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을 십 등분한 점을 피 원, 피 투, 피 쓰리, 피 포, 피 파이브, 육, 칠, 팔, 구, 십, 어, 열 개가 있습니다. 피 원이 일 콤마 영, 각 피 원, 오, 피 투, 세타 다 주어져 있죠. 사인 세타, 사인 이 세타, 사인 삼 세타 짜리 가죠. 자, 다 같습니다. 세타. 자, 그럼 여기가 이 세타 이렇게 되고, 자, 이렇게 되면은 삼 세타 이렇게 가잖아요. 그죠? 자, 사 세타 이렇게 가고 오 세타가 어떻게 됩니까? 자, 오 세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됐죠. 이렇게 되면은 몇 세타입니까? 이게 오 세타가 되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되죠. 자, 오 세타가 되니까 오 세타가 파이가 됩니다. 그죠? 이제 이거 주어진 식을 이제 이렇게 쭉 적어보면은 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이 세타, 사인 삼 세타, 사인 사 세타, 사인 오 세타가 되는데 그냥 파이 주면 되죠. 플러스 사인 육 세타 같은 경우에는 파이 플러스 세타 하면 되겠죠. 자, 이, 이, 이게 세타니까 그죠? 육 세타. 칠 세타를 하게 되면 사인 파이 플러스 이 세타, 요 칠 세타 쭉 이제 다 적어주면 됩니다. 플러스 사인 파이 플러스 삼 세타, 이거 팔 세타, 사인 파이 플러스 사 세타 플러스 사인 파이 플러스 오 세타인데 그대로 파이가 되겠죠. 자, 는 해봅시다. 자, 이거 뭡니까? 이거 영이죠. 자, 사인 이 파이 영이죠. 자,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어떻게 됩니까? 일단 사인 세타 적어놓고 삼, 사분면이죠. 이거 마이너스 붙여야 되잖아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사라집니다. 자, 이것, 이것도 사인 이 세타 적어놓고, 자, 삼, 사분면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. 그럼 이렇게 또 사라지죠. 자, 이거는 사인 삼 세타 적어놓고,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붙여야 되잖아요. 자, 이렇게 되고. 자, 그런 원리로 갖고 이것도 이렇게 사라지겠네. 어, 그럼 영입니다. 그죠? 어, 영이 됩니다.